볼륨만 살아도, 빈 곳만 채워도, 우와, 같은 사람 맞아요? 비어있는 두피 빵빵하게 채우고, 꺼진 볼륨 빳빳하게 세우고, 볼륨 업, 탈모 커버, 새치 커버, 헤어라인 수정, 두피 영양 공급을 한 번에. 십 초 투자로 십 년은 어려 보이는 초특급 동안 비법. 청담동 기적의 손, 헤어 디자이너 정훈의 청담동 샵에서 실제 사용 중인 볼륨 시크릿, 볼륨 업 정훈 팡팡.
가늘고 약해진 모발은 펌을 하시고 드라이를 하셔도 볼륨을 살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정원 팡팡입니다.
모발에 닿는 순간 헤어젤로 변하는 볼륨 신소재 멜팅 젤. 스프레이, 왁스 다 필요 없습니다. 볼륨 세우고 싶은 곳에 쓱쓱 발라만 주면 melting 젤의 코팅 효과로 뿌리부터 탄탄해지니까 탈모가 시작되는 중년, 모발 힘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중년, 푹 꺼져있던 정수리도 쑥, 옆머리도 쑥, 앞머리도 쑥, 마술 같은 볼륨 업으로 자신감도 쑥, 염색 후 서서히 올라오는 새치 커버도 한 번에. 가루 날림 NO! 손에 묻어남 NO! 쓱쓱 비벼 싹싹 문질러만 주면 고속도로처럼 뻥 뚫렸던 가르마가, 듬성듬성 틈 많았던 정수리가, 울퉁불퉁했던 헤어라인이 빵빵하게 채워지니까 십 초 투자로 십 년은 젊어 보이는 초특급 초고속 동안 비법. 아니, 같은 사람 맞아요?
비어있는 정수리 신경 쓰였는데 손쉽게 없는 머리카락까지 채워주고 새치커버까지 되니까 너무 좋아요.
머리카락이 힘이 없고 볼륨이 안 살아서 정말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걸로 쓱쓱 바르기만 하면 볼륨이 살아나니까 진짜 신기해요.
단백질 육 종, 아미노산 십칠 종, 모발을 건강하게 하는 영양성분이 듬뿍, 두피, 모발 영양 공급까지 한 번에. 고급스럽고 은은한 향, 두피 냄새 걱정도 싹! 바쁜 아침에 빠르게, 모임이나 미팅 전에 간단하게, 차 안에서도 편안하게 이미지 대변신. 볼륨업, 탈모 커버, 새치 커버, 헤어라인, 두피 영양 공급. 다섯 가지 기능을 하나로, 다섯 가지 기능을 동시에. 볼륨업 정운 팡팡. 그 어떤 모발도 전문가가 한 것처럼 볼륨업 성공. 매일 발라도 서너 달은 거뜬한 대용량.
한 통에 한 통 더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만 원만 추가하시면 두 통에 두 통 더, 총 네 통이 사만 구천팔백 원.
홈쇼핑 출시 기념 한 통 직접 체험 이벤트. 정품 한 통 다 써보시고 볼륨 탈모 커버가 안 되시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 연예인들의 헤어샵 메카 청담동. 청담동 헤어 디자이너 정훈이 직접 개발한 청담동 볼륨 시크릿 볼륨업 정운 팡팡. 첫째, 두피는 채우고 볼륨은 살리고.
이렇게 볼륨 없이 축 처진 머리는요, 볼륨 살리시려고 스프레이, 왁스, 드라이 많이 하셨잖아요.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 보세요. 가르마 반대 방향으로 쓱쓱 바르고 넘겨주면 힘없고 가는 머리, 모발도 샵에 와서 한 것처럼 이렇게 싹 살아납니다. 이렇게 많이 빠져버린 머리, 그리고 힘없고 가는 머리, 이렇게 쓱쓱쓱 바르시고 싹 넘기시면 정수리 볼륨도 꽉 채우고 머리카락 볼륨도 빵빵해지면서 멋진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훤한 정수리도 채우고 뻥 뚫린 가르마도 채우고 보기 흉한 헤어라인도 빵빵하게 채워주는 탈모 커버. 푹 꺼진 정수리, 축 처진 옆머리, 나이 들어 보이는 앞머리는 빳빳하게 볼륨업. 둘, 볼륨업 신소재 melting 젤. 스프레이 따로 왁스 따로? NO! 머리카락에 닿는 순간 젤로 변하는 볼륨업 신소재 melting 젤이 뿌리부터 단단하게 잡아주니까 스프레이, 왁스 없이도 뿌리는 빳빳하게, 볼륨은 풍성하게. 셋, 십 초 투자로 십 년 더 젊어 보이는 초고속 동안 비법. 볼륨만 살아도 빈 곳만 채워도 우와, 같은 사람 맞아요? 십 초 투자로 십 년 더 젊어 보이는 초고속 초특급 동안 비법. 쓱쓱 비벼 쭉쭉 발라만 주세요. 볼륨 지속력 백십 시간. 비가 와도 번짐 걱정, 흘러내림 걱정 NO!
모발에 닿는 순간 헤어젤로 변하는 볼륨 신소재 멜팅 젤. 단백질 육 종, 아미노산 십칠 종. 모발을 건강하게 하는 영양성분이 듬뿍. 두피, 모발 영양 공급까지 한 번에. 고급스럽고 은은한 향. 두피 냄새 걱정도 싹. 바쁜 아침에 빠르게. 모임이나 미팅 전에 간단하게. 차 안에서도 편안하게. 이미지 대변신. 두피 저자극 테스트 완료. 매일 발라도 오케이. 볼륨업, 탈모 커버, 새치 커버, 헤어라인 수정, 두피 영양 공급 다섯 가지 기능을 한 번에, 다섯 가지 기능을 동시에. 볼륨업 정운 팡팡. 그 어떤 모발도 전문가가 한 것처럼 볼륨업 성공.
비어있는 정수리 신경 쓰였는데 손쉽게 없는 머리카락까지 채워주고 새치커버까지 되니까 너무 좋아요.
머리카락이 힘이 없고 볼륨이 안 살아서 정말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걸로 쓱쓱 바르기만 하면 볼륨이 살아나니까 진짜 신기해요.
매일 발라도 서로 다른 거뜬한 대용량. 한 통에 한 통 더, 두 통.
한 통에 한 통 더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만 원만 추가하시면 두 통에 두 통 더, 총 네 통이 사만 구천팔백 원.
홈쇼핑 출시 기념 한 통 직접 체험 이벤트. 정품 한 통 다 써보시고 볼륨 탈모 커버가 안 되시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매일 헤어샵에 간 것처럼 볼륨 업! 지금 전화주세요.